안녕하세요. 캐나다 조기유학 전문 TBC 유학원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에도 학교마다 졸업식을 진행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올해 졸업식은 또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캐나다 조기유학 센터는 이번 이십사 년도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저희 학생들을 위해 멀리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을 대신해서 졸업식에 함께 참여하며 축하해 주었답니다. 가족들과 멀리 떨어져 캐나다라는 나라에 와서 적응해 나가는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인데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졸업하여 대학까지 전부 다 합격한 우리 학생들이 너무나 대견하더라고요. 맥마스터 대학교에 장학금까지 받은 민서, 엠비에이로 세계 탑쓰리인 슐릭에 입학한 선욱이, 맥길 대학교와 워털루 대학교뿐만 아니라 토론토대, 퀸즈대, 요크 대학교에 전부 다 합격한 엘리트 법건이, 토론토대와 요크대에 합격한 수희, 토론토대와 오타와 대학교에 합격한 설환이, 워털루 대학교에 합격한 준환이 등등 많은 학생들이 정말 많은 노력으로 좋은 학교에 합격을 해서 부모님들께서 정말 뿌듯해하시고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정말 대견하고 자랑스럽네요. 캐나다 고등학교 졸업식은 졸업하는 학생 한 명 한 명을 다 호명을 해주어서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캐나다 대학 생활이라는 또 다른 도약해야 하는 부분이 남아있지만 홀로 캐나다에 와서 수년간 적응하면서 잘 지내준 모습을 봐서 그런지 충분히 잘 헤쳐나갈 거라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졸업 유니폼을 입고 학사모를 쓴 저희 학생들의 모습이 다들 너무나 멋지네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까지 아이들과 함께 동고동락을 하며 많은 시간을 보내고 같이 희로애락을 함께 해왔어서 그런지 저희 품을 떠나는 구월이 되면 저희도 항상 마음 한구석이 아려온답니다. 더 이상 저희가 가디언을 하지 않는 구월부터는 대학 생활이 시작이 되며 이제 저희 품을 떠나게 되겠지만 저희는 항상 토론토에서 아이들을 보조해주기 위해서 늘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티비씨 유학원은 토론토에 있는 저희 본사 사무실에서 스태프들이 지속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을 도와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의 자체 학원에서 방과 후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학습적인 부분들까지도 서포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숙제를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친구들이나 학교에서 수업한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저희 자체 학원에서 선생님들께 일 대일로 과외를 받으면서 원활한 학교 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영어 실력을 갖추게 됩니다. 또한 진로 상담이나 학교 생활에 어려움이 생길 경우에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고 있으며 학교 수업 이후에 모든 유학생들이 힘들어하는 영어 공부, 학교 숙제, 복습 등을 해결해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저희 토론토 조기유학센터에서 하고 있는 역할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교 수업 끝난 이후에 홈스테이로 돌아가게 되면 그때부터 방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학생들의 학업과 방과후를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답니다. 이상 토론토 조기유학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 밖에 캐나다 조기유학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